한 번뿐이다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공사하시는 분들이 부실, 부실 어, 공사가 안 되도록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협력해주면 기쁨으로 감당할 것입니다. 아멘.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난주 화요일에 아침에 또 모 권사님 이렇게 두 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교회 성전 건축한다는 소리를 듣고 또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이야기하고 또 은혜 자신의 삶을 이야기하면서 가시면서 또, 또 헌금을 하고 가시더라고요. 우리 교회 성도도 아닌데 하나님의 사랑의 손이, 하나님의 선한 손이 이렇게 계속 우리 교회로 이렇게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 하나님의 선한 손길, 그것으로 성전이 지어지더군요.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입니다. 바나바와 같은 그런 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우리는 갈라디아서를 지금 두 번째 보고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서 지난주 첫 번째 볼 때 성경적 위치, 갈라디아서가 차지하는 신학적인 매우 중요한 위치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유의 서신이다. 자유의 대헌장, 자유의 마그나카르타다. 그리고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의 독립선언서다. 그리고 복음의 심장이다. 이런 표현을 썼다 그랬습니다. 복음의 심장. 여러분, 심장은 우리 몸, 우리 몸속에 가장 중심에 있습니다. 이 심장을 통하여 피가 끝까지 퍼져나가는 것이 심장의 역할이지요. 심장이 멈춰버리거나 또한 심장에서 제 기능을 하지 못할 때 우리 몸은 아프거나 병들거나 죽게 되겠죠. 복음의 심장이 이 갈라디아서다. 무엇이 복음인지를 가장 완벽하게 가르쳐주는 것이 갈라디아서 여섯 장밖에 안 되는 이 갈라디아서가 복음의 심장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심장이라고 표현할 때 우리나라의 심장은 어디입니까? 서울이지요. 익산의 심장은 어디입니까? 일부 때는 답을 맞히던데 <laughs> 일부 때는 한 분이 신동입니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익산의 심장은 우리 한빛교회입니다. 아멘. <laughs> 우리 한빛교회가 빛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자유의 서신, 자유의 대헌장, 마그나 카르타라고 말할 때 이 자유는 우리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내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는 것이 자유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제약받지 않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제재를 받지 않고 간섭을 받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을 자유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자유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방종입니다. 내 멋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제 멋대로 행동하여 거리낌 없이 하는 태도를 방종이라고 그럽니다.
자유에는 반드시 책임과 의무가 따르는 것이죠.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고 내 마음대로 하는 행동에 대해서 본인은 자유일, 자유일 줄 모르나 그 사람의 자유를 통하여 그 행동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라야 하고 그 의무의 의무가 따를 때 모든 사람들에게 진정한 자유가 되는 거죠. 종교개혁자 켈빈은 이 갈라디아서의 자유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한 것을 보았습니다. 참된 자유는 당연히 해야 할 것을 할 수 있으며 당연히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안 할 수 있는 의지의 해방을 뜻한다. 진정한 자유는 죄의 속박으로부터의 자유, 죄의 형벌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의 자유, 죄사함 받는 그 은혜를 감사하며 응답하는 자유가 참된 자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자유와 다르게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는 죄에 대한 자유였습니다. 가장 근원적인 자유, 죄로부터의 자유, 죄의 세력으로부터의 자유. 여러분, 죄가 세력을 뻗어가는 걸 아시죠? 막 죄도 세력을 뻗어갑니다. 죄의 세력으로부터의 자유, 죄가 가져올 궁극적인 파멸과 형벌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의 자유. 성경은 이 자유를 말합니다. 그러나 이 자유는 나라의 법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갈라디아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laughs> 예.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세 가지 중요한 대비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세 가지, 아, 세, 세 가지 중요한 대비점. 첫째는 율법과 자유, 율법과 복음. 첫 번째 비교가 대비되는 것이 율법과 자유, 율법과 복음. 두 번째는 육체가 지배하는 삶, 성령이 지배하는 삶이 무엇인가를 또 대비하고 있습니다. 육체를 따라 행하는 삶이 어떤 것인지, 성령이 지배하는 삶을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또 대비하고 있고, 육체로, 육체가 지배하는 삶의 결과가 육체의 열매를 맺는 것이 어떤 열매를 맺는지, 그리고 성령이 지배하는 삶을 살아갈 때 성령의 열매를 맺는, 어떤 성령의 열매를 맺는지 이 세 가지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율법과 자유입니다. 율법과 복음, 율법과 은혜. 여러분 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형제들아, <clears throat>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멘. 여러분, 율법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율법은 외부적으로부터의 강제되는 물리적 힘을 말합니다. 뭐 뭐 해라, 뭐 뭐 하지 말아라. 성경에는 율법이 삼백육십칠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지 말아라.
외부로부터 강제들은 물리적으로 요구하는 것이 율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삼백육십칠 개의 율법을 하라는 것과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을 해야 하고 하지 말아야 하는 것, 이 모든 것을 지켜내는 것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어느 누구도 율법을 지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구약의 거대한 율법을 딱 두 가지로 정의하셨죠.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정의해 주셨습니다. 그동안에 율법의 틀 안에서 사람을 규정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갇혀 살았다고 한다면 이제는 새로운 원리, 새로운 삶의 방식, 율법이 아니라 사랑이다. 율법에서 자유하여 사랑이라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우리에게 주님께서 오셔서 모든 율법의 굴레를 벗겨주시고 사랑이라는 틀 속에서 그것을 은혜로, 복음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율법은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리고 지적하고 행동에 제약을 가하고 하라 하지 마라 제약을 가하죠. 그러나 사랑은 뭡니까? 덮어주고 이해하고 품어주고 그리고 섬겨주고 위해주는 거 사랑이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가장 먼저 받은 것이 자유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 자유와 함께 주신 것이 사랑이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죄사함에, 죄에 대한 사함을 얻는 자유를 얻었으면, 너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정말로 인격적으로 받아들이냐, 그러면 내가 너의 모든 죄사함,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너희들의 죄를 사해 주었다라고 하는 죄사함의 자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첫 번째는 그 자유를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다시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동안에 우리가 의무적으로 율법적으로 교회를 다니고 율법적으로 헌금을 하고 율법적으로 우리가 섬김을 했다고 하면 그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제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이제 내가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웃을 섬기게 되는 반대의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섬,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다 보면 이것이 결국은 율법을 성취하는 것이다. 오늘 말씀 십삼 절에 보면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랬습니다. 종노릇하라는 것은 율법의 종노릇이 아니라 사랑의 종노릇을 해라. 자유자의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나오는 행동이 사랑이죠. 자발적인 마음, 자발적인 행동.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우러나오는 행동이 사랑이죠. 율법을 따라 강제적으로 의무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 사랑의 자발적인 행동을 따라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차원이 다른 새로운 자유, 그 사랑으로 종노릇해라.
우리 십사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사 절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아멘. 온 율법이 무엇으로 이루어졌다 그랬습니까? 구약의 모든 율법, 성경에 있는 모든 율법의 내용은 이웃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뿐만 아니라 이웃 사랑에 대해서 이루어졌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율법을 폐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기 위해서 왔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우리가 지키려고 아무리 한다 할지라도 지킬 수 없는 이것이 너무나도 무거운 굴레로 다가왔지만 이것을 풀어주어서 사랑이라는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모든 죄의 굴레, 우리가 율법의 굴레에서 벗겨주셨다. 그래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요, 사랑은 은혜요, 사랑은 자유요, 사랑은 그래서 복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율법적 삶은 매우 의무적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같은 일을 하고 같은 봉사를 하여도 의무적으로 뭔가를 한다 그러면 매우 이것이 괴롭겠지요. 하기 싫은 것을 억지로 해야 하는 이 의무적인 삶, 괴롭죠. 의무와 두려움의 동기가 되어 주의 일을 하거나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 매우 힘들고 지쳐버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끌려다니는 노예와 같은 삶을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마라. 새로운 삶의 방식, 사랑으로 모든 것을 감당해라. 여러분, 오랫동안 사랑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예배드리는 사람의 얼굴을, 얼굴은 환합니다. 그러나 의무로, 의무적으로 두려움 속에서 그런 동기를 가지고 주의 일을 하거나 주님의 예배를 드리거나 그런 경우는 얼굴이 어떻습니까? 매우 인상이 험악해지죠. 하기 싫은 것을 억지로 하니 인상이 갈수록 시간이 지나갈수록 이러한 것들 마음이 피폐해지고 얼굴에서 나타나게 돼요. 우리의 모든 율법의 굴레를 주님께서 벗겨주셨습니다. 사랑으로, 사랑의 복음으로 벗겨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참 자유자가 저와 여러분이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깨닫게 되면 자유롭습니다. 주님의 죽으심이 인생의 모든 두려움을 벗겨주었습니다. 주님의 죽으심이 우리의 죄의 억압으로 굴레를 세웠던 모든 죄의 억압으로부터 주님의 죽으심이 우리를 벗겨주셨습니다. 주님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새로운 삶의 방식, 은혜와 사랑과 감사로 살아가도록 우리들에게 새롭게 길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자유자의 삶이다. 사랑의 사랑과 감사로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시고 그 사랑과 감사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기를 축원합니다. 갈라디아서 율, 갈라디아서에서는 율법을 해방시켜서 영적 자유에 대해서 첫 번째로 말씀하셨다고 한다면, 두 번째는 성령이 지배하는 삶과 육체가 지배하는 삶, 이 두 가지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이십오 절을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십오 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아멘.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랬습니다. 성령으로 행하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셨어. 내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내 마음으로 모셨다. 모실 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십니다. 이제는 내가 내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을 믿고 내 주님, 내 마음의 중심에 주님을 내 주님으로 모시겠다. 그러면 성령님이 그 속에 들어오십니다. 그런데 이 성령님이 들어왔는데 혹시 내가 다시 범죄하고 옛 습관대로 다시 돌아가고 산다고 한다면 성령님이 떠나는, 떠나시는 것은 아닐까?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왔다가 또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것은 아닐까? 내가 열심을 내면 성령이 다시 들어오고, 열심히 기도하면 성령이 다시 들어오고, 열심히 기도, 기도와 예배 생활을 소홀히 하면 성령이 떠나가는 것은 아닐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령님이 한번 우리 속에 오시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아멘. 진리의 영이 성령님 우리 안에 오시면 영원히 너희와 함께 하시다. 너희 함께 거하시겠다. 너희 속에 계시겠다. 약속하셨거든. 한 번 들어온 성령님께서는 떠나가지 않는다. 여러분, 그래서 성령, 성경은 성, 성령님을 근심하게 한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거룩하신 성령님이 우리 속에 들어와 계셨기 때문에 죄가 들어오면 우리의 옛 습관대로 다시 돌아가서 살려고 하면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성령님이 견딜 수 없어 합니다. 나도 견딜 수 없어 하고 내 속에 들어오신 성령님도 불편해하고 성령님도 불편해하고 매우 불편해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마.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잠잠해지고 우리의 육체의 소욕이 더 위로 발현되기 때문에 성령이 밑으로 깔아앉아 내려가지죠. 그래서 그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성령께서 떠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근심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탄식하고 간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진실로 믿고 고백했다고 한다면 성령님이 여러 안에, 여러분의 안에 계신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 속에 들어와서 그 성령님이 우리의 삶을 지도하고 인도하고 가르치시고 때로는 책망하여 그렇게 하지 말아라. 믿음의 사람이 그 부정한 것을 탐해서는 되겠네. 우리 속에 계속 책망하죠. 카운슬러가 돼서 상담자가 돼서 우리의 삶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우리 성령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러나 성령님은 우리를 강제하거나 억압하지 않고 우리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해 주면서 우리를 주관하고 주관하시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 우리의 삶이 성령님이 지배하는 삶이 되기 위해서는 능동적으로 우리가 성령님이 인도하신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순종하는 삶이 바로 성령님이 나를 인도하는 삶이 된다는 말이죠. 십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죄를 지으리, 짓지 않으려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죄를 안 짓습니까? 눈만 뜨면 죄를 짓고 심지어 자면서도 무의식 속에서도 죄를 짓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으려고 반, 발버둥 치지 말고 먼저 뭐해라고 말합니까? 성령을 따라 행해라. 성령을 쫓아 따라가라. 성령님이 인도하신 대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라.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우선이 성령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의 마음속에 계시는 성령님의 음성, 그것에 순종하여 따라갈 때 우리는 육체의 욕심을 따르는 자가 되지 않는 거죠. 여러분, 우리 안에는 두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육체의 본성, 내 마음, 내 욕심, 내 옛 자아, 내 성품이 한쪽에 있고 또 한면에는 거룩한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 안에는 성령의 법과 내 마음의 법이 동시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속에는 두 마음이 있죠. 성령, 성령이 지배하는 것, 육체가 지배하는 일, 두 사이에 계속 갈등과 충돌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이 갈등이 온 거죠. 이 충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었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믿으면 더 심각한 갈등 상황에 충돌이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갈등은, 이 충돌은 우리를 더 창조적으로, 더 높은 가치로, 더 행복한 소망 가운데 이끄는 갈등인 것이죠. 내적인 갈등을 겪지 않고서는, 그것을 극복해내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드는 마음의 법과 성령의 법이 충돌할 때 그 내적인 갈등을 성령에 지배하는 삶으로 바꿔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격이 변화되고 진정한 자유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우리의 마음에 전혀 가책이 없었습니다. 조그만 죄에 대해서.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는 조그만 죄에 대해서도 매우 민감하게, 매우 불쾌하게, 매우 추악함에 그 죄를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남들이 다 아는데 이 정도, 남들도 이 정도는 다 아는데 이 정도쯤이야 괜찮겠지. 이러한 타협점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순간 그 타협점이 더 우리를 심각한 갈등을 하게 되더라는 거죠. 믿지 않았다고 하면 쉽게 넘어갈 그런 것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작은 죄라 할지라도 타협하지 않고 타협점에서도 우리가 갈등을 하더라는 거죠. 이 마음의 갈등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우리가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을 쫓아 살아라, 성령으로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속에 있는 성령님의 인도하는 대로 그 성령의 음성에 따라 따라가다 보면 진정한 자유자의 삶이 거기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천로역정에 보시면 기독교, 한 기독교, 기독교도가 해석자의 집을 방문합니다. 성경을 해석해주고 가르쳐주는 선생의 집으로 갑니다. 큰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 들어가게 되죠. 근데 그 큰 방에 하녀가 빗자루를 가지고 먼지를 쓸고 있는 것입니다. 먼지를 쓸고 있는데 먼지가 계속 공중으로 날아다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녀는 계속 빗자루로 먼지를 계속 쓸어내는 겁니다. 쓸고 또 쓸고. 그러면 그럴수록 먼지는 더 계속 공중에 날리고 있던 거죠.
미련하게 계속 그, 제, 그 먼지를 쓰는 거예요. 그러자 한 사람이 들어와서 양동에 물을 들고 와서 물을 뿌리기 시작하고 공중에 물을 뿌리기 시작하니 깨끗하게 공기가 맑아지고 그리고 깨끗이 청소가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큰 방은, 큰 방에 들어왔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말합니다. 먼지는 죄를 말하죠. 그리고 빗자루는 율법을 말합니다. 율, 율법으로 우리의 죄를 계속 쓸어내고 쓸어내고 한다 할지라도 쓸어낼 수가 없는 겁니다. 빗자루로 쓸면 쓸수록 이 먼지는 계속 나오듯이 율법으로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야 옳은 사람이다, 착한 일을 해라, 아무리 그런 말을 한다 해도 이 죄가 없어지는 거 아니, 아니죠. 그랬을 때 물, 물은 복음을 의미합니다. 물은 생명이죠. 물로 우리 안에 복음이 들어오면, 물이신 생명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물로 씻겨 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 속에 있는 죄가 주님께서 해방시켜 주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주님으로 인하여 물로 씻겨 내려가는 것 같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삶, 여러분 그러한 삶, 그렇게 성령의 인도하는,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마지막적으로, 마지막으로 대비되는 말이 있죠. 육체의 일을 따라 살아가다가 열매 맺는 육체의 열매가 있고, 성령의 지배를 받아 살다가 맺는 성령의 열매가 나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육체의 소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열다섯 가지 육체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얻는 결과 열매가 열다섯 가지의 모습으로 나옵니다. 열여덟 가지를 세 가지 부류로 나눠보면 첫 번째는 육체의 일 중에 감각적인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술 취함, 방탕. 여러분, 음행은 뭡니까? 음행. 음행은 결혼한 사람의 불륜을 말합니다. 음란한 행동. 이미 결혼한 사람이 전혀 다른 사람, 상대방의 불륜을 의미하는 거죠. 들키지 않고 몰래 하는 이 불륜은 육체의 길에 있어서 최고의 감각적 쾌락을 가져다 줍니다. 들키지 않을 때까지는. 그래서 이것을 독사가라고 말하죠. 그러나 그것이 발각되는 순간, 불륜이 드러나는 순간, 발각되는 그 순간 모든 것을 잃게 되고 파괴되어버리는 죽음에 이르는 독사가와 같은 것입니다.
육체의 일의 결과는 어떤 사람에게는 이렇게 음행으로 파멸되기도, 더러운 것, 불결한 사고, 불결한 행동을 말하고 호색. 여러분, 호색이 뭡니까? 밤낮 성적인 쾌락에 몰두하는 행동을 호색이랍니다. 호색가라. 그것을 말하죠. 술 취함, 방탕. 여러분, 방탕은 뭡니까? 방탕. 허비하고 낭비하는 것이 방탕이지요. 그렇죠. 그러나 성경의 원어는 그렇지 않습니다. 방탕이라고 하는 말은 경기에 승리했던 사람이, 어떤 경기에 승리한 사람이 승리를 축하하기 위해서 주위에 있는 친구를 다 불러내어서 불러서 그날 허리띠를 풀고 마음대로 기분이 내키는 대로 마음대로 기분에 빠져 하는 행동을 방탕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삶이 육체의 일을, 육체의 일에 이렇게 몰두하다 보면 마음대로 기분에 빠져서 우리의 허리띠를 풀어내고 그렇게 방탕의 길로 걸어가더라는 거죠. 감각적인 것 다섯 가지였어요. 육체의 일을 따를 때 발생하는, 그리고 두 번째는 미신적인 것 세 가지, 우상숭배, 술수, 이단. 이것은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육체의 일을 따를 때 발생하는 관계적인 것을 보면 일곱 가지를 기록합니다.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불리함, 투기. 여러분, 우리가 일상의 삶 가운데서 발생하는 육체의 일을, 육체의 일을 따라가다 보면 이러한 열매를 맺더라는 겁니다. 열다섯 가지 열매. 물론 더, 더 많이 발생되겠죠. 그러나 바울 사도는 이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갈 때 이러한 육체의 비정상적이고 파괴적인 그러한 열매를 맺는 일에 있어서 자연스럽게 성령을 따라가는, 따라 살아가는 삶이 성령의 열매가 어떤 열매를 맺는지 그 다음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까지 같이 읽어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성령을 지배받는 사람들의 삶의 결과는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로 맺힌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 성령을, 성령의 열매를 맺고 육체의 일을 도모하는 사람은 육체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율법과 복음, 율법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여 진정한 사랑 안에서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우리를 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자유자가 되었습니다. 그 참 자유를 가지고 육체의 일을 도모하지 마시고 성령이 지배하는 삶으로 사셔서 그래서 진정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삶과 저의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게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때 여러분, 그 삶의 결말의 끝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그랬습니다. 이러한 풍성한 은혜를 열매를 맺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